꽤 많은데 사람이? 왕돈가스 있다.
오, 남상 왕돈가스,
에그드랍? 어, 생각보다 없네 별로.
타코벨도 있어. 그러게.
애매하다.
천 원?
만 오천 원? 좀 비싸다.
아, 근데 난 정품 사는 게 낫다.
거긴 정품 판대?
그건 정품이지.
거기서는 예상 금액이 안 나오지?
Two seven four.
Two seven four?
오케이.
어. 오케이. 아, thank you.
당신은 나를 기다릴 작은 차를 나는 내가 확인할 수 있도록 펑크난 타이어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뒤에? 뒤에 타이어가 펑크 난 건가?
내 차는 뒷 타이어에
어!
Oh my God.
펑크가 났습니다.
Oh my god. 예.
어, 여기도 아, 옆이랑 이어지는 문인가 보다.
아. 어, 깜짝이야.
이 여기 맥주거리래, 여기.
아, 오늘 맥주 먹어야겠는데?
헐, 헐.
총 얼마 있는 거지?
칠, 칠백육십, 오십, 칠백, 아니,
칠천육백오십칠. 칠, 칠천, 아니야? 칠백육십. 그러면 이거 너무 크니까.
오만 칠천. 응.
Instructions. Thank you.
왜요? 왜요?
Please rate the service quality of LiveBank.
어?
왜 안 된대?
모르겠어. Retry. 어? 되는 것 같아.
Please receive your card at card printer area according to the instructions.
어?
우와, 수제도 처음 봐.
있긴 있네.
베트남 간식.
오.
맛있는, 맛있는 데인가 보다.
줄이 길다.
응.
어?
Cash tray according to the instructions. To the instructions.
이렇게 백오십. 이렇게 가야 되거든?
이, 어? 여긴가?
여기로 가는 건가 봐.
아, 건너서 저쪽으로.
응.
저기 표지판 보여? 여기 표지판 봐봐. 여기는 파란불이잖아.
어? 여기가 기다리는 데가 맞아, 그러면.
아, 그치? 이렇게 가운데서 기다리는 거야? <laughs> 이게 맞아? 어? 다 C타입이야? 그러네, 세 개 다. C타입이네. 물어볼까? 너무 예쁘다.
거기서 반쎄오 한 조각을 이렇게 올려.
이걸 한 입에 어떻게 먹냐?
아이, 잘라 먹어야지. 아이. 그다음에 응, 안 넣어.
나, 나도 일단 안 넣어봐야겠다. 말았어요. 돌돌 말아김밥.
어, 맞아요. 그렇게 돌돌 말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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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양인데?
음. 음. 와, 여기 생가치로 같아.
어, 저기 너무 예쁘다. 이게 뭐야? 나 문제 이렇게 라망?
Tối trong tuần từ mười tám giờ ba mươi đến sáu giờ sáng hôm sau.
Rồi long 랑왕.
라만? 라만.
랑왕.
또 먹어봐.
Tổ chức cấm các phương tiện giao thông trên tuyến phố Tống Duy Tân sau kể từ ngày ba mươi về phương tiện giao
Thank you.
그래.
응.
thông tại các điểm công
응.
<laughs>
Ban nhân dân phường Hàng Bông thông báo tới các cơ quan thực hiện.
어, thank you.
같이 먹자, 반반.
아,
어.
먹으면 안 돼? 음, 이러면.
Thông báo của Ban nhân dân phường Hàng Bông giao thông trên tuyến phố Tống Duy Tân, ngõ Hàng Bông vào các buổi tối trong tuần từ mười tám giờ ba mươi đến sáu giờ sáng hôm.
How much? 먼저 fifty. fifteen? fifty thousand. fifty 동? thousand.
Thực hiện thông báo số ba trăm bảy.
천팔백 원이라고? 왜 이렇게 싼데?
어, 그러면 나 우리 얼마에 산 거야, 저거를? 십오만 동이야. 맞아. 팔천 원 주고 샀어, 저거를.
망고를? 망고는 진짜 뒤통수 맞았고.
혼자 못 잡아. 엄청 느리게 잡아서 내가 꼭 꾹 눌러서 잡아줘야 되고 얘 십육 퍼센트가
음, 그, 그게, 아니, 그 줍사, 그거 자체.
Ngày đau lưng cũng được.
Không làm gì được làm cả ngày. Ngồi làm lâu thôi chứ còn
Design thì ngồi lâu mà.
trơn thì chị cũng sẽ thích hơn là là làm.
물 조금 더럽다는데.
많이 더러워.
아, 그러네.
음, 아, 그래서 수영 나오는구나.
천장에 뚫려 있는 건 아니구나. 음.
어, 이거 하노이 커피인가 보다.
약간 여기는 그건 같아. 여기 나 있어. 이게 빵빵 소리.
아, 비키라는 소리가 아니라?
어, 비키라는 게 아니라 나 여기 있어 이거 같아.
오.
어, 장원영 나왔어. 오. 하루 필름이라고? 아니, 똑같네.
지금?
아니. 이 사람들의 문화인가 봐. 문 앞에 이제 나와서 앉아있는 거.
그런가 봐.
다들 앉아있네.
어, 유니클로다. 어, 여기 좋다. 응. 여기 무슨 공원이야.
오징어 게임. 진짜 인기 많네? 저기 잘 나오나 봐.
근데 애들도 오토바이 타나?
나이 제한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근데 좀 어려 보이는 사람들이 타는 건 봤거든? 어? 타나 보네? 그치?
어.
헉! 헐.
애들이 아니고 아니면, 우와.
우와, 우와.
많아.
예쁜데?
응. 우산은 안 빌리는 건가?
응.
달콤하다, 뭔가.
쟤 뭐야? 저러고 잔다고?
아, 야, 너 샀어.
아, 귀여워.